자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거 윤수의 부계정으로 들어왔거든요. 여기에 이거 안 받은 게 진짜 산더미예요. 이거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다. 자, 어떻게 되는지. 일단 이거 상관없는 것들 받아주고, 일단 여기 스물세 마리 있죠. 자, 그 다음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어 랜덤 가야지. 어, 안 좋고. 어, 잘가. 어, 아니야.
받은 거야?
아, 일단 어, 오케이.
아니 이게 뭐 이름을 쓰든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까비.
거기에다가 써야 되나?
아니. 어, 어, 잠깐만. 야, 이거 먼저 받으려고 한 거 아니었어. 근데 괜찮아. 그냥 가. 남자면 그냥 가. 아니, 이십일 에바야. 어? 뭐야? 방금 백 보석을 얻은 거야? 어. 일단, 어? 이것은 벼락부자 리코? 오케이, 나이스. 이득. 자, 보자고요. 뭐 받았는지. 아니, 백 보석을 진짜 받았어? 레전드인데? 야, 전설스타도 쉐이드 나이스. 자, 하나 더 있죠. 음, 미스터피, 오케이. 나이스인데? 와, 레전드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주 짧지만 그래도 이거 상자깡 해봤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